재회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 이걸 알아야 연락을 하든 포기하든 하죠. 이걸 모르는데 어떻게 연락을 하고 재회를 성공할 수 있겠어요? 헤어지고 어떻게 말을 걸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사실 기다리면 상대가 알아서 연락이 오고 재회가 된다? 그럼 너무 편하고 좋겠지만 안 그럴 것 같고 이대로 끝 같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손 놓고 기다리기보다는 연락을 보내보고 싶으실 수 있어요. 문제는 그저 무작정 연락한다고 재회가 되는 건 또 아닐 수 있다는 거죠. 한 번 이별당했는데 용기 내서 연락 보내봤더니 또 거절당한다? 이거 자체를 끔찍하게 여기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요. 그래서 오늘 재회 연락 보내기 전 반드시 조심해야 하는 부분 꼭 알고 가시라고 간단하게 얘기 드릴게요. 영상 끝부분에 그럼 정말 보내야 하는 연락 멘트 팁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숙지해주세요. 여러분, 수능 언어 영역 어떻게 풀어요? 지문만 뚫어져라 본다고 풀리는 거 아니죠. 출제자의 의도를 내가 먼저 파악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답을 내는 게 사실 비결인데, 내가 만약에 재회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출제자는 누구죠? 그쵸? 헤어진 상대가 바로 출제자죠. 여러분 혹시 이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1번, 상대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2번, 상대가 나한테 바라는 게 뭔지. 3번, 상대가 다른 사람과 연애를 한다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바랄지. 출제자의 의도에 맞게 문제를 풀고 계신 게 맞으실까요? 보통은 이런 핵심은 완전히 놓친 채 상대의 선택지에는 있지도 않은 잘못된 답안 중에서 고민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재회는커녕 어떻게 연락을 하면 좋을지도 여러분이 헤매는 게 사실 당연한 거죠. 안 풀리는 게 당연한 거예요. 진짜 재회할 준비 아예 안 되신 분들 진짜 너무 많아요. 상대분은 어떤 연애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라고 질문을 드리면 진짜 의외로 잘 대답하실 수 있는 분들이 없으세요. 하지만 진짜 솔직히 모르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사람을 내가 정말 사랑했다면 어떻게 이걸 모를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어떤 연애를 원했는지. 사실 이거를 모르고 내 감정 가는 대로만 연애를 하고 그냥 무작정 나 좋을 대로 잘해준 거라고 하면 상대는 진짜 점점 연애가 불편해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는 묻지도 않고 조언을 자꾸 하는 사람은 진짜 극혐한다고 할게요. 그런데 하필이면 남자친구가 위해준답시고 계속해서 여자친구한테 묻지도 않은 조언만 시전한다면 대화가 통하는 상황일까요? 아니죠. 특히 해산물은 이분이 이제 알러지가 있어서 먹지도 못해요. 그런데 남자분이 자기만의 개똥 철학으로 알러지도 습관이다, 자꾸 먹어야 낫는다라고 하면서 같이 음식점 갈 때마다 해산물을 막 억지로 한 입씩 먹이려고 들어요. 그러면 데이트가 즐겁고 신나고 기다려질까요? 혹은 PTSD가 생길까요? 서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고 그래서 대화가 안 통하고 그래서 함께 있는 게 재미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스트레스가 된다면 그 관계는 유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회를 하고 싶어도 턱 막힐 수밖에 없고요. 재회를 진짜 못하는 분들이 그냥 무작정 기다리는 거나 매달리는 거 딱 요렇게만 하시거든요. 근데 묻지도 않은 조언도 싫고 해산물도 싫은 여자친구가 내가 자꾸 조언이고 뭐 해산물이고 강요를 해가지고 빡쳐서 헤어진 거라면, 그러면 내가 기다리면 여자친구가 알아서 돌아온다고요? 성별 바꿔서 전애인이 남자면 돌아올까요? 이게 성별의 문제가 아니지 않나요? 밥 먹을 때마다 기호를 떠나서 먹으면 죽을 수도 있는 걸 자꾸 막 억지로 먹이려고 드는 사람보다는 굳이 먹이려고 하지 않는 사람이 훨씬 많을 텐데, 나 말고 다른 사람 만나고 싶지 않을까요? 여러분, 재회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럼 이걸 알아야 연락을 하든 포기하든 하죠. 이걸 모르는데 어떻게 연락을 하고 재회를 성공을 할 수가 있겠어요. 더 쉽게 예시로 설명해 드릴게요. 집을 꾸밀 때 우리 인테리어 다 맞춰서 하잖아요. 냉장고를 사야 돼요. 근데 인테리어는 흰색이에요, 전체가. 그러면 거기다 빨간색 냉장고 안 어울리죠. 그런데 나한테 그 빨간색 냉장고를 팔고 싶어하는 전자제품 매장이 있다고 할게요. 그 매장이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그럼 여러분은 알아서 거기 가가지고 빨간색 냉장고를 사실 건가요? 우리 집 인테리어에 맞는 색의 냉장고를 여러분이 찾아서 사겠죠? 살 사람은 생각도 없는데 팔 사람이 그저 손 놓고 기다리기만 한다고 팔리진 않잖아요. 물론 스팸 메일이나 스토킹 수준의 판촉행위 팔리지 않을 거라는 점에서는 같은 행동이에요. 재회로 따지면 이건 매달리는 거겠네요. 고객님, 빨간색 냉장고 신상품 이번에 출시됐는데 파격 할인가예요. 흰색 냉장고보다 마음에 드실 거예요. 한번 매장 방문해 주시겠어요? 이렇게 계속 문자 보내고 전화하고 찾아와서 카탈로그 두고 가고 하면 내가 사고 싶던 냉장고 말고 그 빨간색 냉장고 사실 건가요? 연애도 재회도 똑같아요. 오히려 그렇게 자꾸 억지로 강요를 하면은 사고 싶던 것도 안 사고 싶어지는 게 사람 심리인 거 다들 아시잖아요. 뭐 사고 싶게 만드는 다른 방법이 있긴 해요. 우리 고객님은 사주 구성을 보니까 금이 많고 화가 부족해서 집 전체가 흰색 인테리어면 냉장고라도 빨간색 냉장고로 딱 이렇게 장만을 해주셔야지 일이 잘 풀려요. 그렇지 않으면 진짜 큰일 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본인 사주에서 금이 칼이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흰색 인테리어 속에 사는 거는 진짜 계속 칼 맞고 있는 거랑 똑같거든요. 나를 지켜주는 냉장고 사셔야 돼요. 이렇게 마케팅을 하면 흔들리는 사람 있을 수 있겠죠. 혹시 지금 이 말 듣고 살 뻔하신 분 계신가요? 이렇게 혹하게 해야겠죠. 한마디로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파악했다면 그 내용을 바탕으로 내가 180도 다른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어야 재회가 되겠죠. 상대 입장에서 내가 바뀌었으면 했던 점이 뭔지, 그동안 바뀌지 않아서 받은 상처는 어떻게 치유를 해줄 건지, 이제 와서 헤어지자 하니까 바뀌는 모습에 대한 배신감 어떻게 해결을 할 건지, 꼭 내가 아니더라도 이 사람이 앞으로 자기의 연인이 될 사람에게 바라는 건 무엇인지 최소한 이 조건은 맞아야 상대도 다시 생각해볼 만 하기라도 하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뀌기만 하는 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상대도 내가 바뀐 거에 대해서만큼은 진짜 최소 확신을 가질 수 있어야겠죠. 즉 쓸데없는 조언이나 해산물을 싫어한다는 건 내가 이제 알았어요. 하지만 알면서도 만약에 내가 다음에 만났는데 또 쓸데없이 습관적으로 조언이 튀어나오거나 해산물을 권하게 된다면 이건 사실 알아봤자 나아진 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또 완전히 내가 바뀌었다고 해도 연락이든 만남이든 상대한테 내가 바뀌었다는 걸 전한 적이 없어요. 그러면은 상대 입장에서 나는 여전히 해산물 강요충이에요. 그 사람 머릿속에선 전혀 바뀐 정보가 없어요. 더 최악도 있어요. 바뀐 것처럼 내가 말을 해서 상대가 혹해서 혹시 바뀌었나? 하고 나와봤는데 또 잔소리 시전을 하고 있는 나를 발견을 한 거예요. 재회는 망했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상대는 두 번 사기당하진 않을 테니까요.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렸는데 연락 보내기 전에 꼭 1번 내가 상대를 정말 잘 이해하고 있는지, 2번 내가 이 재회 재회라는 문제를 풀 준비가 정말 돼 있는지 요거 두 개 진짜 반드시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확인을 했다고 내가 바로 연락을 보내면 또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절대 금물이에요. 바뀌는 거부터 하셔야지 돼요. 내가 바뀌겠다고 하면은 저 사람이 기다려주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은 진짜 완전 착각이에요. 만약에 내가 바뀌는 걸 기다려주고 지켜봐줄 생각이 있었으면 헤어지자고 안 하죠. 진절머리가 나서 더 이상 내가 못하겠다라고 떠난 사람한테 나 조금씩 바뀔 테니까 좀 봐줘 라고 하고 있는 거 진짜 고역이에요, 여러분. 물론 그러면 너무 늦지 않을까요? 다 바뀔 때까지 준비를 하고 그리고 나서 연락을 하는 건 정말 너무 늦지 않을까요? 그렇게 불안하신 마음 너무나 잘 알겠어요. 그러므로 관련해서는 이 영상을 꼭 한번 봐주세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상대가 뭘 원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해야 되는 건 알겠다. 근데 내가 바뀌는 거는 불가능할 것 같아서 자신감이 떨어진다. 바뀐 건 내가 자신이 있다. 이미 바뀌었다. 근데 이걸 내가 어떻게 상대가 믿고 받아들이게끔 이야기를 할지 모르겠다. 상대가 무조건 안 믿어줄 것 같아서 이게 걱정이다. 이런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에 재회 가능성 진단 링크가 있어요. 그쪽에 상황 자세히 적어서 보내주시면 카톡으로 찬찬히 보고 같이 의논을 해드릴게요. 또 대강은 알겠는데 정확히 내가 연락을 할 때 그래서 어떻게 멘트를 보내야 할지 이게 감이 안 온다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정말 필요한 영상을 공유해드릴 테니까 요거는 진짜 필수로 숙지하고 계셔야 돼요. 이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분 너너문학과 재생 목록에 너어특강이 7강까지 올라가 있어요. 이거 영상들 아예 필기하면서 여러분 두 번, 세 번 꼭 보셔야지 되고, 특히 4강은 여러분 입으로 연습하셔야 돼요. 눈으로만 보시면 너어가 하나도 안 늘어요. 유료 상담에서만 알려드리는 내용이에요. 하지만 모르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걸 특강으로 만들어가지고 올려드린 거니까 꼭 보셔야 돼요. 정말 오늘 꿀팁 탈탈 털어가지고 영상 만들었는데 도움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특히 댓글 이벤트 중인 거 아시죠? 댓글 필수예요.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도움되는 내용들 많이 만나실 수 있고요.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